네, 안녕하세요. 짐 로저스가 이번 올해 연말에 이 증시 거품이 꺼질 것이라는 그런 투자 견해를 사람들에게 내놓았습니다. 사실 짐 로저스 같은 경우는 이미 한 1년 전 정도부터 수개월 전부터 이제 이러한 주장을 계속했었는데 제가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시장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여기에 대한 이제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하고 왜 그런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주식시장이 지금 유동성에 의해서 큰 상승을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코로나, 작년이죠. 작년에 코로나 사태 이후로 전 세계 경제가 셧다운 상태로 돌입을 하면서 각 나라가 이제 나라를 부양하기 위해서 통화 정책을 펼쳤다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주식뿐만 아니라 동시에 이제 부동산까지도 올랐다는 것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많으신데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부동산 시장이 다 올라갔습니다. 미국도 장난이 아니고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전 세계가 다 이 유동성으로 인한, 그러니까 저금리의 영향이 있는 거죠. 저금리요. 금리가 낮으니까 돈을 빌리는 게 쉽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은행에서 금리가 한 3, 4%라고 해보죠. 그 은행에 돈을 맡기면 3, 4% 이자를 받아요. 반대로 대출을 받으면 이제 3, 4% 이상 5, 6% 정도의 대출 금리가 되게 되는 거죠. 그러면 5, 6% 정도면은 집을 사는 데 있어서 부채를 끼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죠. 근데 그게 아니죠. 그죠? 한 2%? 굉장히 저금리를 유지하면서 이 정말 저렴하게는 2%, 3% 이런 금리를 가지고 빌릴 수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직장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뭐 수억 원을 빌려도 뭐 대기업에 다닌다라고 하면 뭐 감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미국이 저금리를 유지하니까 전 세계도 금리를 낮출 수밖에 없는 거고 자연스럽게 돈을 빌리는 것이 어렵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나라 입장에서도 저금리를 유지하면 어떻게 되죠? 경기가 과열이 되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저금리 때문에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버블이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돈이 많이 풀린 상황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투자 열풍이 불었기 때문에 주식도 역시 큰 과열 상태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죠. 짐 로저스가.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어떤 식으로 전망을 하고 있냐면, 금리 인상이 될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 자산이 하락을 하고 동시에 주식 자산도 하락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물가가 오르면서 인플레이션이 좀 심해지면서 금리를 이제 올려야 되는 움직임이 필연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미국 입장에서도.
그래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리고 테이퍼링 이야기도 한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나왔고요. 이러한 종합적인 것들 때문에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주식의 버블은 꺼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얘기를 한 3, 4개월 정도 지금 했고, 테이퍼링 악재가 우리가 경험했을 땐 8월달, 9월달 정도에 적용을 받았고 실제로 그리고 테이퍼링에 대한 그 시장의 그 압박은 이제는 이겨내고 오히려 상승하고 있는 거죠. 다우지수라든지 종합지수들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뭐 올 말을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았을 땐 틀린 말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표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면 이제 통화가 시장에 얼마나 풀렸는가. 그러니까 미국 달러 기준입니다. 달러가 시장에 얼마나 많이 풀리고 돈을 찍어냈는가, 양적 완화를 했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이제 차트인데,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통화 정책을 펼치죠. 기본적으로 저금리를 유지하면서 통화 정책을 펼칩니다. 그리고 경기가 좀 살아난다 싶으면 그때는 통화량을 줄이는 이제 방향을 잡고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IT 버블 당시에 이제 버블이 터지면서 통화량을 일시적으로 늘렸고요. 보시면 통화량을 차트로만 봤을 때도 신고가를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그런 분석으로 본다고 하면 이례적으로 많이 이제 돈을 풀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브프라임 당시에도 돈을 많이 풀었던 것을 볼 수 있고 경기를 부양했죠. 그럼 최근은 어떨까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가 셧다운이 되면서 그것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전에는 이례적으로 없었던 수치도 뭐 이미 그것을 뛰어넘어 버리죠. 그래서 2차 세계대전 때보다도 더 많은 돈을 풀었다라고 하는 거죠. 돈을 풀었다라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돈을 찍어내고 그것이 빚이 된다는 거죠. 빚이 되어버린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재난지원금 이런 거 주는 거 공짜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국민들이 다시 일을 하면서 세금을 내면서 그것을 메꿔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좋은 걸 아닌 걸 알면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당장 회사들이 줄도산하게 생겼으니까 실제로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꽤 전통 있는 회사들도 2008년도 서브프라임 사태 때보다 더 많은 회사들이 이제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심각했기 때문에 돈을 계속적으로 트럼프 행정부에서 풀었던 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주식 이야기로 다시 넘어와서 그러면 이러한 견해가 있는 것이 뭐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짐 로저스뿐만이 아니고요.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는가? 먼저는 버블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죠. 왜냐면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요. 버블이라는 것은 실제 가치보다 더 점프해서 상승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증시만 보기만 하더라도 기업들이 내는 매출의 그 범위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코스닥이죠. 코스피로 볼게요. 기업의 가치라는 것이 있겠죠. 삼성전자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호황을 한번 누렸었어요. 그리고 분기 실적이 악화되면서 악화가 아니죠. 이제 분기 실적이 이전보다는 못 미치면서 주가가 그것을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경제가 마비가 되었으니까 그로 인해서 이제 우려감 때문에 이제 투매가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경제를 나름대로 부양하면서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나름대로 이제 성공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도산하는 기업들을 막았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그 좀 그 재무 상황이 안 좋은 회사들의 채권까지도 사줬어요. 정부에서요. 망하지 말라고. 왜냐면 기업이 망하면 은행도 위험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크본드라고 하죠. 정크본드까지도 다 매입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그 버블이죠, 버블. 중요한 건 그렇게 방어를 하면서 매출 수준을 보자고 하면 사실 이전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다 시장이 호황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돈을 많이 풀어서 이전의 수준을 유지하는 것 뿐입니다. 사실은. 테슬라가 매출이 늘어난 건 맞아요. 그래서 뭐 현대차를 뭐 추월한다라고 하는데 시가총액을 보자고 하면 그거는 웃긴 말이죠, 사실은. 테슬라가 매출 실적이 좋은 건 맞지만 그것은 맞지만 시가총액을 또 비교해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수치로 차이가 납니다. 그럼 그 정도 시가총액이면 현대차는 이미 뛰어넘어야죠. 벌써 뛰어넘었어야죠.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자는 거예요. 버블을 이제 분석하는 거니까요. 그럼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주가 지수가 어떻습니까? 이 밑에서부터는 뭐 거의 두 배로 뛰어버렸죠. 그럼 매출이 실제로 그만큼 나왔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너도 나도 그 투자 열풍이 불어서, 그죠? 투자 열풍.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는 거죠. 막 사주는 거예요. 가치를 분석하지 않고 여러 투자자들이 고점에서도 막 주가를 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버블이나 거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틀린 견해는 아니겠죠. 지금 상황이 이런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이제 로저스 말로는 금리 인상, 돈을 풀어서 이 효과가 나왔으니까 그럼 돈을 다시 이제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을 통해서 시장에 돈이 풀리지가 않게 되면 이 증시는 이제 꺼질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말을 하는 거죠. 증시가 꺼지면서 회사 매출적인 부분에서는 방어를 좀 해준다? 그럼 이전 가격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죠? 이게 이제 상식적인 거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걸 분석하는데 이제 테이퍼링 이야기나 금리 인상이나 물가 인상을 보았을 때 올해 말을 이제 로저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그러면 비관적이잖아요. 우리 투자하는 입장에서 뭐야, 올해 말에 그러면 이제 침체가 되고 주가가 안 올라가면 내 주식을 던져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투자 차트 입장에서 한번 제가 저의 분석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투자를 하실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전에 샀던 사람들의 심리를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이전에 샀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인가. 여기 들어왔던 돈들이 이런 게 있어요. 단단한 돈인가. 그러니까 회사 매출과 실적에 기반한 장기 투자 자금인가. 아니면 분위기에 편승해서 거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분위기에 편승한 그냥 묻지마 매수 열풍이었는가. 이 두 개 중에 무엇이었을까요? 이쪽이 더 우위죠. 그쵸? 그러면 이쪽은요, 멘탈이 단단해요. 멘탈적인 부분이 단단해서 어지간하면 매도를 잘 안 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니까요, 회사 가치를. 근데 이 분위기에 편승한 건 멘탈이 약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죠? 상승을 했을 땐 좋아요. 너도 나도 막 사죠. 근데 올해 시장 아시겠지만 보합 시장이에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여러분께서도 그렇고, 야, 이거 시장 좀 재미없다 또는 아, 힘들다 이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시장이 최근에 밀렸죠. 근데 여기서 밀리고 보합 가다가 만약에 또 밀려요. 그러면 투자자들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때는 던질 생각을 합니다. 여기 들어왔던 사람들이 아, 시장은 이제 별 볼 일 없다라고 하면서 비관론이 펼쳐지면서 시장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가 막 돌면서, 최근에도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비관론이 펼쳐지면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돈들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멘탈이 단단한 이제 외인기관 돈들은 이런 식으로 안 들어와요. 이런 식으로 안 들어오고 시간을 잡고 들어오죠. 하락했을 때 들어오거나 좀 상승했을 때 좀 들어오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을 잡고 들어와서 이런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조성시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묻지마 투자 열풍으로 인해서 주가가 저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증시가 한 번 더 꺾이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투자자들이 버티지 못할 것이다라고 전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의 반등이 사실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지금부터의 반등. 여기서 투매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밀리면 로저스의 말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밀리지 않는다면 의미가 있는 거죠. 저도 이제 보니까 이 외에도 이제 로저스가 하는 말 중에 이제 원자재에 관한 투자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원자재, 특히나 농업 부분과 그리고 은 투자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도 저랑 견해가 사실은 같더라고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서 유가도 막 상승하면서 안 오른 섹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은하고 농업 쪽 맞아요.
음식 쪽이나 이런 농업 쪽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공부를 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도 좋은 이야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맞고, 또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견해도 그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 달러로 대체할 수 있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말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보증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국가가 발행한 비트코인이 따로 나올 거예요. 중국처럼요. 그래서 각 나라가 발행하는 코인들 같은 게 나올 겁니다. 가상화폐라고 할게요. 가상화폐가 나올 겁니다. 그런 게 나오기 시작하면 현재 상승하고 있는 비트코인들은 이제 가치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좀 높아요. 이제 그건 미래적인 이야기지만요. 자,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무조건 비관적이냐? 제가 여러분께 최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있죠. 한 가지, with 코로나입니다. 자, with 코로나. 지금 시장의 상승 본질을 보자고 하면 사람들의 기대감이에요. 기대감. 사람들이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이전 기업의 실적을 분석하고 가치를 분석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그냥 지금이 돈 벌 기회다. 이 생각, 묻지마 매수, 기대감입니다. 자, 그런데 with 코로나를 통해서 기업들의 실적이 일시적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왜요? 미국인들이 현재 저축률이 굉장합니다. 미국인들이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미국이 제일 부자 나라잖아요. 그럼 미국 국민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부자 나라 국민들이에요. 가장 돈을 많이 갖고 있어요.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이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많이 갖고 있죠. 중국 사람들은 빈부격차가 심하다고 하면. 그래서 이 미국인들의 저축률이 지금 굉장히 높기 때문에 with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일시적으로 관광이나 여행, 아 그렇죠. 로저스도 관광이나 여행을 매집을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기업도 샀다고 하더라고요. 자, 미국인들이 이렇게 소비가 풀리면 일시적으로 굉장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일시적이죠. 이 사례는 예전에 스페인 독감 때 이미 있었어요. 100년 전이죠. 스페인 독감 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또 팬데믹이 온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그때 의료시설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막 꽁꽁 묶여 있다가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사람들의 보복 심리가 굉장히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실적이 막 늘어나고 오히려 물건이 부족한 거예요. 지금도 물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되잖아요. 물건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장 설비가 막 들어갑니다. 공장 짓고 투자하고 막 주식 사고 이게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또 오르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터진 것이 이제 세계 경제 대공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수순을 이제 밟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꽤 오래된 기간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제 흐름상 그렇다는 거예요. 참고만 하세요. 자, 이런 가능성을 우리가 엿봤을 때 지금 어쨌든 이 with 코로나가 이전에 사람들의 어떤 움직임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이 일시적인 2차 파동 상승 가능성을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또 중요한 것은 만약에 저는 그렇게 봅니다. 거품이라는 것은 투자 열풍이 불면 이것은 이제 호랑이 등에 올라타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호랑이 등에 올라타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빠르고 다이나믹하죠. 근데 호랑이가 멈추게 되면 어떡합니까? 내가 잡아먹히게 되는 거죠. 호랑이 등에 올라탔으면. 탈 땐 좋아요. 막 상승하니까요. 근데 얘가 이제 달리는 걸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내 등에 뭐가 있구나 하고 알면서 날 잡아먹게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주식도요. 상승을 했으면 계속 가져야 돼요. 근데 이것이 상승을 하면서 멈추고 가만히 있으면 여기 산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아, 팔까? 던질까? 이 생각이 들어요. 사람으로서. 그러면 누가 한 명 먼저 팔기 시작하면 따라서 우르르 파는 겁니다. 그래서 가파른 거품은 가파른 투매를 만들어내고 제자리에 오게끔 만들어요. 이 심리가 꺾이질 않고 있고 여기서 고점에서 산 사람들은 물리게 되고요. 근데 지금 특이한 현상이 있어요. 제가 잘 보지 못한 현상. 그게 뭐냐면 올해 내내 보합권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LG전자 같은 경우도 급등을 굉장히 가파르게 했죠. 그리고 이 급등이 이제 어떤 의미를 주지 못하면 이제 주저앉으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례적인 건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매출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뭐 늘어나거나 뭐 그런 부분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이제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한 거죠. 아, 세력들이 이제 주가 자체를 장악하는 글로벌 세력들이 여기서 사고 안 던지고 있구나. 이 정도 하락까지는 이제 안 나오면 좋지만 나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 제일 최악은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거든요. 10만 원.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아직까지는 이 매물대 범위 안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 2차 파동이라는 게 주식이라는 건 좀 나오는 편이니까 이 2차 파동을 준비하는 것인가. 사람들이 많이 샀으니까 올해 1년 동안 좀 지치게 만들어서 주가를 던지게 만들고 이제 재료가 with 코로나가 있으니까 재료가 분명 있죠. 그거에 편승해서 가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좀 갖긴 합니다. 그러니까 로저스의 말을 로저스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100% 뭐 맞을 수는 없고 하지만 본질적인 이야기는 맞습니다. 로저스의 전체적인 이야기나 견해가 틀리진 않아요. 절대로. 자, 그러나 이제 아직 주식시장의 그 최근에 올랐던 본질은 그 기대감, 그죠? 기대감, 분위기 이런 게 컸기 때문에 거기에 편승해서 주가가 한 번 더 2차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아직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업들을 좋게 평가하는 건 아니에요. 저 역시도. 기업들의 수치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앞으로 뭐 매출이 계속 늘어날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경제가 막 호황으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다 알다시피. 호황을 이미 많이 찍었고 저금리 유지해서 돈으로 버텼던 시장이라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그러면 기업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건 맞죠.
돈이 이제 빌리기가 어려워지고 금리가 올라가면 기업들이 투자 설비하는데 꺼리지 않겠습니까? 그 분위기가 이어서 이제 최근에 우리 고용도 잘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그런 거 나타내는 것입니다. 돈은 풀어서 이제 금리는 싼데 할 게 없는 거예요. 신사업 할 게 없고 뭐 어딘가에 새롭게 막 투자할 만한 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기존에 하던 거에서 누가 더 잘 싸우나 해서 파이 싸움 하고 있는 것 뿐이죠. 거기서 누가 더 잘 싸우면 누가 더 돈을 많이 가져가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현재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업들의 가치를 보자고 하면 거품은 맞다. 그래서 꺼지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 하지만 재료적인 측면에서 아직 한 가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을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제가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길게 이야기했는데 아무튼 그 로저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꽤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투자 쪽에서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좀 유의미한 것들이 좀 확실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감도 있고 얘기하는 거 보면 자신감도 있고 또 솔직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어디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지도 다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장기 투자 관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중요해요. 내가 아는 범위 안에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는 분위기 파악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무조건 간다 간다 하는 건 옳지 못합니다. 시장에서. 만약 여러분께서 시장이 무조건 간다 간다 하면 갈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2018년도 끝물에서 간다 간다를 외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때 시장이 1년 동안 보합을 하고 코로나로 한 번 더 빠졌습니다. 그럼 이때도 간다 간다 외칠 수 있겠습니까? 1년 넘게? 힘들어요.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다 돈이 많은 자산가들이 아니잖아요. 일반 직장을 다니거나 사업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돈이 묶이는 걸 힘들어해요. 개인 투자자들은. 추세도 깨고 이러면은. 그래서 간다 간다를 무조건 외치는 거는 그렇게 좋은 투자 습관은 아닙니다. 그저 여러분께서는 저평가된 기업을 찾고 그 저평가된 기업의 미래 가치를 판단하고 분석해서 매매하는 게 좋은 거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플러스 이제 세력을 더하는 것이고요. 세력들이 붙기 좋은 주식이 있어요. 붙기 좋은 주식. 그 특성들이 있단 말입니다. 일단 규모가 좀 있어야 돼요. 회사가. 아주 크면 안 되고요. 너도 나도 다 알 정도로 막 크면 안 돼요. 적당히 커야 돼요. 너무 작아도 안 돼요. 왜요? 너무 작으면 시장이 주목을 받아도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합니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적당한 규모와 이런 것들은 대부분 세력들이 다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돌아가면서 이제 주식을 매집을 하거든요. 자, 말이 너무 길어졌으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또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